구매 원가를 봐야 돼. 원래 우리가 뭔가를 샀을 때 구매 원가가 아무리 높아도 뭐 3,000 뭐 그 정도 뭐지, 구매 원가가 그냥 사기만 했는데 26,000? 이거는 그 기존의 교역 상식에 어긋나는 거거든요. 2,000 원가가 있는 거를 지금 5만에 파는 상황이니까 5만 곱하기 12 거의 60만원, 아니 60만 두카트. 거의 이거 하나당 아무리 못해도 진짜 뭐 잘 팔면은 60만 두카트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겠죠. 이 단가가. 밀수품의 거래는 국가 간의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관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캬, 세금을 안 뗀대. 비과세래. 국세청 신고 안 해도 된대 지금. 검문으로 인해서 큰 이익 대신 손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용에 주의가 필요하다 합니다. 검문 대응에 실패할 경우 벌금을 내야 하며 밀수품을 몰수당하게 됩니다.
밀수업대 날 은근슬쩍 실수인 척 검문 벌금 소지금 퍼센트로 설정해 유저 두카트 강제 회수할 것 같다.
드디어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공식적으로 할만하다고 불리는 컨텐츠 낸 것 같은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밀수 컨텐츠가 나온다 합니다. 참고로 이 밀수 컨텐츠는 교역 신규 컨텐츠입니다. 물건은 가져왔겠지? 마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바다 위에서도 아니고 마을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어떤 NPC를 마주치게 되면은 이 밀수단 교역상 이 사람이 활성화가 되면서 물건은 가져왔겠지라는 그런 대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겠습니다. 밀수단이 등장했습니다. 밀수단은 특정 도시에서만 활동합니다. 밀수단 교역상에게는 밀수 교역을, 밀수단 지부장에게는 밀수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밀수단은 현재 각 국가의 수도에 숨어져 있습니다. 추후 밀수단의 세력이 확장되면 더 많은 도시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핵심은 이거네요. 수도. 수도로 하면은 뭐 8군데밖에 없죠. 그냥 뭐 찍어볼게요. 이게 또 대항해시대 오리진을 모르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다 보니까. 자, 런던, 암스테르담, 그리고 리스보아, 세비야, 콘스탄티니에, 그리고 여기 북경, 한양, 에도입니다. 이렇게 총 8곳이 있는데 이 8곳의 수도, 이 수도에서 밀수단이 숨어있다 합니다. 밀수단 교역상에게는 밀수 교역을 할 수 있다 하는데 뭐 어쨌든 뭐 기존 교역보다는 좀 더 좋은 교역이겠죠. 그리고 이 밀수단 지부장 같은 경우에는 밀수 상점이라고 하는데 도구점에서도 얻을 수 없는, 암시장에서도 얻을 수 없는 그런 좀 진짜 괜찮은 거를 주니까 밀수 상점이라 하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밀수 상점이라 하지 않겠죠. 밀수 상점이라 해두고서 쥐약, 징벌의 밧줄 막 이상한 거 주면 안 됩니다. 이 밀수 상점이면은 진짜 상점답게 맛있는 걸 줘야 돼요. 일단은 밀수를 요청하려면은 밀수단의 문서 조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교역소에서 거래 점수 보상을 얻을 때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플레이가 좀 유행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리진 측에서 거래 점수를 언급했는데 이게 만약에 큰 개편이 되지 않는 이상 이런 식의 플레이가 지금 거의 대세가 될 것 같아요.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거래 점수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이 거래 점수가 뭐냐면은 순이익을 내면 낼수록 이 거래 점수가 상승해요. 1000점이 쌓이면은 이 상자를 눌러가지고 여기 있는 보상을 랜덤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랜덤한 보상에서 밀수단의 문서 조각, 이게 일정 확률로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그렇다면은 결과적으로 이 상자를 많이 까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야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뭐다? 거래 점수 나눠 팔기. 요즘 대항해시대 오리진은 완전 고레벨 분들은 그냥 기본 거래 점수는 2만 점이 뭐야, 4만 점, 5만 점도 찍을 수 있어요. 근데 한번 거래를 했었을 때 거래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최대 맥시멈은 뭐다? 2만 점이에요. 2만 점이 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밀수와 관련된 컨텐츠가 패치가 된다 하면은 거래 점수가 2만 점의 상한이 풀리지 않는 이상 2만 점이 되도록 일부러 이제 교역품을 한꺼번에 팔지 않고 나눠서 파는 그런 행위가 괜찮은 교역 플레이로 여겨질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밀수단의 신용증서, 이게 구체적으로 거래 점수를 이렇게 2만 점으로 끊어 팔아서 하는 게 좀 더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는 좀 그렇게 보여져요. 어쨌든 제가 지금 얘기했던 거는 밀수단의 문서 조각이에요. 이 문서 조각을 거래 점수 보상에서 얻을 수 있고, 문서 조각을 바탕으로 밀수를 진행할 때 밀수품 거래 시 순이익이 뭐 또 따로 있나 봐요. 이 순이익에 따라서 밀수단의 신용증서를 획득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 신용증서는 지부장의 밀수 상점을 이용할 때 필요한 제한합니다. 이게 밀수 상점이라 해가지고 진짜 쥐약이라든지 그런 뭐 징벌의 밧줄이라든지 그런 걸 파는 게 아니라 진짜 뭐 괜찮은 거 팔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두카트, 뭐 블루잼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신용증서라는 좀 특이한 재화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뭔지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밀수품, 흰 줄의 나무 상자, 밀수단에 맡긴 상자. 와 잠만, 교환 전략 15레벨 이상. 응, 나는 15레벨이야. 15레벨 아파트 후구 없지. 이거 15레벨 소신말을 하자면은 교환 레벨 15레벨은 은근 찍기 쉬워. 뭐 어떻게 찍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배치의 정석 쳐가지고 그냥 그 교역 항해사들만 키우면은 그러면 15레벨 나와요. 네, 일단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어쨌든 15레벨을 찍어야 한다 합니다. 근데 이게 좀 충격적인 게 있어요. 자, 다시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봐봐요. 흰 줄의 나무 상자가 10개만 파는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 이거 구매 원가를 봐야 돼. 원래 우리가 뭔가를 샀을 때 구매 원가가 아무리 높아도 뭐 3,000 뭐 그 정도 뭐지, 구매 원가가 그냥 사기만 했는데 26,000? 이거는 그 기존의 교역 상식에 어긋나는 거거든요. 2,000 원가가 있는 거를 지금 5만에 파는 상황이니까 5만 곱하기 12 거의 60만원, 아니 60만 두카트. 거의 이거 하나당 아무리 못해도 진짜 뭐 잘 팔면은 60만 두카트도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겠죠, 이 단가가. 일단은 이거는 뭐 계산으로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계산으로는 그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마저 보겠습니다. 밀수품의 정체는 숨겨져 있습니다. 때문에 다른 교역품 종류로 취급됩니다. 밀수 관련 전용 효과가 추가됩니다.
이 밀수 관련 전용 효과가 나온다는 거 봐서는 소프트 리셋을 할 것 같아요. 밀수 관련 새로운 효과는 기존 전문 지식에도 추가가 된답니다. 밀수 지식을 추가하는 게 아니라 뭐 교환 전략이든 구매 전략이든 판매 전략이든 뭐 협상 전략이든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는데 그 교역과 관련된 전략에 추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알고 있어. 아, 다 알잖아 지금. 지금 내가 뭔 얘기할지 알잖아 지금. 봐봐. 여기서 가장 개똥인 전략은 1번 교환 전략, 2번 협상 전략, 3번 판매 전략, 4번 구매 전략. 정답은 4번 구매 전략입니다. 지금 모든 전략 중에서 가장 쓸데없고 흠 그 정도인가라고 하는 수준이 바로 구매 전략인데, 밀수와 관련된 거를 낸다고 하면은 구매 전략에 낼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얘기하는 그 떡밥, 이 밀수 관련 새로운 효과를 기존 전문 지식에 추가한다는 거는 구매 전략의 확률이 높다. 근데 만약에 판매나 협상에 넣는다? 그러면은 밸런스가 망가질수록 게임이 재밌다. 그거를 실천하고 싶으신 거겠죠. 그게 아니고서야 대항해시대 오리진 지금까지 해왔던 걸 봤을 때는 구매 전략에 밀수와 관련된 거를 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근데 협상 전략과 관련해서도 밀수와 관련된 게 또 새로 추가되는 것 같아요. 협상 효과와 관련된 효과도 밀수단 전용으로 새로 적용된다고 적혀있네요. 밀수품은 기존 교역품에 비해 가격이 높으며, 아까 이제 계산법 알려드렸죠. 진짜 높은 거라고. 저 정도면은 거리에 비례하는 거리 판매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기존 무역과는 완전 궤를 다르게 하겠다. 그치? 사실 이거 좀 싱겁긴 했어. 맞아. 이건 인정. 이거 뭐가 좀 비트는 게 필요했어. 아니 사실 이게 말이 안 되긴 하잖아. 어떻게 보면은 어떤 지역에서는 진짜 개똥인 것들이 분명히 있고, 어떤 지역에서는 가까운 거라고 하더라도 진짜 값지게 팔리는 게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한 뭔가 이제 없단 말이죠, 오리진이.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구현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멀지 않더라도 문화권별 우대 수치와 전문 지식 및 효과의 중요성이 훨씬 더 증가했다 합니다. 밀수품은 까다로운 구매 조건을 요구합니다. 취급에 주의해야 해서 전문 지식이 필요하거나 평판이 나쁜 제독이어야 하거나 특정 직업 항해사가 대량으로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특정 직업 항해사가 대량으로 필요한 경우, 이거는 항해사만 갖고 있으면은 적용하도록 해주겠죠 하셨는데, 내가 봤을 때는 아닌 것 같아. 선박 안에다가 항해사를 넣어야 될 것 같아. 뭐 방적상 뭐 20명, 뭐 보석상 10명, 뭐 이런 식으로 특정 직업 항해사를 요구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을 요구할 수가 없어. 근데 물론 오리진 측에서 뭐 모르죠. 일단 이거는 좀 업데이트 돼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 자, 마저 보겠습니다. 밀수품의 거래는 국가 간의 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관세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캬, 세금을 안 뗀대. 비과세래. 국세청 신고 안 해도 된대 지금. 이거는 야, 이거 좀 괜찮은 컨텐츠겠네요. 네, 이것도 좀 중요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이런 컨텐츠가 나왔고, 자, 그래서 뭐 밀수 뭐 알았어, 뭐 교역 뭐 좋다 이거야. 그러면은 밀수단 상점, 여기서 뭐가 나오는데 보겠습니다. 최상급 재료 선택 교환권. 무과금 유저분들 지금 이거 딱 보자마자 군침이 그냥 싹 도실 것 같은데, 최상급 훈련 재료 선택 교환권 매월 1회지만 이거 훈련 재료 아시죠? 이거 훈련 재료 중에서 이 훈련서 이거 함부로 못 얻거든요. 무과금의 빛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최상급 훈련 재료 선택 교환권이 매월 1회 나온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이신 분들은 밀수는 좀 진짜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중요합니다. 게다가 매월 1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라이트하게, 좀 라이트한가? <laughs> 아무튼 이제 매월 1회 정도는 좀 투자하실 만한 컨텐츠가 나온 것 같네요. 마저 보겠습니다. 밀수품으로 일정 이상 이익을 내면은 이건 뭐 알았어. 신용 증서는 알겠는데 잠깐만. 일단은 밀수품으로 이익을 내면은 밀수단의 신용 증서를 얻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 근데 이거 뉴비도 할 수 있잖아. 잠깐만. 선단 레벨 낮으면은 순익 기준 낮아진다고? 잠깐만. 뉴비도 하면 안 되지. 어허, 어딜 뉴비가, 뉴비들 버릇 나빠져요. 아니 뉴비분들이 이런 거를 처음부터 얻으면은 이건 안 되는데. 마저 보겠습니다. 신용 증서를 사용해서 밀수단 지부장에게 도구 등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밀수단 상점은 위치한 도시에 따라서 교환할 수 있는 상품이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 불만족하셨던 분들, 야, 이거 좀 약간 구미가 당기는 거거든요. 지금 리스본에서 이거 먹고 이스탄불 가가지고 좀 더 좋은 거 먹고, 런던 가가지고 약간 좀 불만족했다가 좋은 거 먹고, 이제 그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좀 불만족스러운 게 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각 도시마다 다른 특수한 물품을 판다, 이제 그런 걸로 뭔가 조금 대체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매월이라든지 매주로 나와 있는 거 봐서는 매월 갱신되는 부분들이 있고 매주 갱신되는 그런 물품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밀수 진행 시 유의사항, 밀수품 보유, 밀수 검문 발동 확률 50%. <laughs> 이렇게 되면은 직장인의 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물론 요즘 바빠서 저도 일하면서 못하는데 이제 밀수품을 보유하게 된 순간 일하면서는 이제 게임을 못하게 됐습니다. 밀수 검문 발동 확률 50% 되는 거예요. 밀수품을 들고 있으면은 밀수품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출항소와 출국관리소 검문을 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밀수품 거래 시 해당 도시의 동맹국가 평판이 감소합니다. 잠깐만. 평판이 감소한다는 거는 관세, 그 나라랑 거래했을 때 관세가 늘어납니다. 나는 어떤 나라든지 간에 평판을 잘 관리해가지고 교역할 때 개꿀 빨 거야 라고 하는 거를 비틀어 버리게 되는 거죠. 밀수는 평판을 감소시키는 그런 페널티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평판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하는 사람들은 뭐 알바노겠죠. 뭐 나 밀수할 건데 하지 말던가. 저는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평판 그냥 이미 다 박아버렸기 때문에 할 것 같고요. 근데 평판을 관리하시는 분들은 좀 이것저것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네요. 밀수품 거래 시 업보가 증가합니다. 아까 보셨죠?
업보가 뭐냐? 자, 여기 보이시죠? 물건은 가져왔겠지. 여기 오른쪽에 그 빨간색 글씨. 내가 해적질을 하지 않았지만 밀수를 하는 것만으로도 나쁜 사람이 된 거예요. 네, 나는 그냥 나쁜 사람이 돼버린 거야. 밀수하는 것만으로도. 근데 이 나쁜 거를 하게 되면서 페널티가 뭐냐면은, 제가 알기로는 본거지 들어가기 전에 뭐 좀 전투가 일어난다는 그런 것도 있고, 그거 외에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 외에는 제가 정확히 들어본 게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유저 해적과 비슷한 페널티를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제 교역에 있어서도 교역만 하시는 분들이 뭔가 해적들처럼 페널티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카오, 그치. 다른 게임 하고 오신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카오, 그 상태가 이제 업보라는 개념으로 우리 그 일반 유저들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검문으로 인해서 큰 이익 대신 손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용에 주의가 필요하다 합니다. 검문 대응에 실패할 경우 벌금을 내야 하며 밀수품을 몰수당하게 됩니다.
밀수 업대 날 은근슬쩍 실수인 척 검문 벌금 소지금 퍼센트로 설정해 유저 두 카트 강제 회수할 것 같다.